슈반라이프의 제키입니다. 호주에 온 지 한 달이 지난 시점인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호주에 와서 얼마만큼의 비용이 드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렌트 가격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렌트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전에 어떤 곳에서 거주를 하면서 내가 돈을 꾸준히 냈다라는 그런 bank statement죠. 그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렌트를 좋은 곳에 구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Bank statement나 이전에 레코드가 없다면 시드니 그 상황으로 봐서는 참 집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매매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렌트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 학생 비자, 그리고 스폰서 비자를 떠나서 호주 현지인도 지금 렌트를 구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게 크나큰 이슈고요. 그래서 호주 정부에서는 세입자에게 퇴거를 요구할 때 기존 28일에서 2배인 60일로 늘린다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직 시드니에서는 어떤 구체화된 방안이 나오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PPT로 정리를 좀 했는데 이제 렌트 가격을 보시면 보통 여러분들이 시드니에서 거주한다 하면 최소한 주마다 내야 될 돈이 500불, 주마다 내야 될 돈이 500불 최소입니다. 최소 주마다 500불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괜찮은 컨디션으로 간다 하면 주마다 600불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 표를 보시면 렌트 가격은 500에서 600으로 잡아놨습니다. 이 렌트 가격도 사실 진짜 최소한의 렌트 비용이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호주로 오시게 되면 내가 주마다 최소 500불 혹은 그 이상은 지출을 해야지 여기서 좀 무리 없이 생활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물론 쉐어를 하는 친구분들은 제가 따로 언급을 하진 않겠지만 쉐어도 이 비용에서 절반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호주에 오게 되면 경력이 있거나 어떤 전문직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일을 구하고 처음으로 잡게 될 그 잡의 연봉은 보통 5만 불에서 5만 5천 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큰 돈이냐 하면은 한국에 비해서 커 보일 수는 있어요. 그 연봉만 놓고 치면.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세전 55,000이면 세후로 여기 계산된 거를 보시면 45,558달러를 여러분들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 월간 세후 수입은 어떻냐? 3,796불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시 4로 나눠야겠죠. 왜냐면 주마다 저희는 계산을 해야 되니까. 왜냐면 렌트비는 주마다 나가잖아요. 주마다 여러분들이 55,000달러를 세전으로 벌었을 때 세후로 주마다 949불을 받게 됩니다. 생활비는 949달러에서 기존 제가 언급했던 500달러 최소 집값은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 집세를 내면 449달러가 나옵니다. 주마다. 그럼 449달러에서 곱하기 4를 하시면 이게 한 달 월 수입이 나오잖아요. 그럼 월 수입에서 들이 교통비, 통신비, 보험비, 외식비, 여행비를 제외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비용은 사실 워킹홀리데이나 스폰서 비자나 타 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적용되는 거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학생 비자로 오잖아요. 그러면 이 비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면 최소 비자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학생 비자라도 여러분들이 달마다 500불씩을 지출해야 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머니를 쓰게 되면서 한국에 있는 돈을 끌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bachelor나 master degree, 대학교나 대학원 과정을 생각해두고 있다면 제가 언급했던 이 비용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결론이 뭐냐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집도 구하기 어렵고 직업도 구하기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준비 없이 오면은 진짜 망하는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를 좀 잘했거나 전문 직종에서 일했거나 이랬던 분들은 새롭게 start over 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호주 소사이어티와 섞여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예전에 2017년도부터 20년도까지 제가 여기 있었을 때 그때 워킹홀리데이나 학생 비자에게 오픈된 그 기회가 더 많았다면 지금 현재는 워킹이나 학생 비자에게 오픈된 기회가 엄청나게 닫혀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제가 또 나중에 호주 소식이나 업데이트 되는 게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슈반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